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구일 일요일이죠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일요일 잘 보내셨나요? 어, 오늘 영상은 지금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가도예 공방분 지금, 어, 지금 어, 어제 그제 이렇게 올려드리고 오늘 삼 일째인데 어, 오늘 또 영, 어, 역시나 영상 이가도예 공방분으로 영상 꾸며드릴 거고요. 오늘 또 이렇게 세트 구성하면서 이렇게 덤 행사 진행해 볼 겁니다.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. 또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이렇게 또 구매도 하시고, 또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이렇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어, 창 군생 식재 가능한 어, 아이들로 준비해 봤습니다. 이렇게 지금 세 아이 올라와 있고요. 어, 지금 왼쪽과 오른쪽 아이 지금 같은 디자인이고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디자인이 다르죠. 어, 이 아이도 굉장히 좀 예뻐요. 앞에 장식을 굉장히 좀, 어, 굉장히 좀 기, 이게 꽃도 아니고 약간 좀 기하학적인 무늬 이렇게 좀 붙여 주셨네요. 어, 몸매도 굉장히 예쁩니다. 이 아이들. 어, 정갈하게 좀 예쁘죠. 색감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예쁘고, 역시나 지금 내부 흙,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 이렇게 쓰셨죠. 그리고 이가도에 하면 어, 요즘 또 다육이가 좋아한다는 흙으로 이렇게 흙이 바뀌면서 굉장히 좀 어, 아이들도 예뻐지고 색감도 어, 또 예뻐지고 어, 그리고 또 이래 흙이, 아 참, 특히나 이 화분이 굉장히 좀 가벼워졌죠. 어, 각작한 가격에 좀 가벼워졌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인기가 많은 어, 화분으로 됐고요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내경 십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일 되는 아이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 나오고요. 역시 아, 키는 십이 정도 됩니다. 이 아이가 살짝 좀 키가 적죠. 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. 어, 이 아이에게는 역시나 어, 같은 아이가 일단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창식재 가능하죠. 이 아이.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일단 어, 내경 십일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. 이 아이들도 역시나, 이 아이도 역시나 이렇게 흙 굉장히 좀 좋은 흙 썼고요. 어, 몸매 이렇게 보시면 이 창 군생 가능합니다. 아, 하지만 여기에 유약이 살짝씩 좀 덜 묻은 데가 있어요. 아, 아, 이 아이들, 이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육천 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네 아이 지금 군생 창식재 가능한 아이죠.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어, 이렇게 되면 내경 지금 안쪽 안쪽 쟀을 때 십이 나오네요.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삼 점 오 되는 아이.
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가운데 두 아이 있는데, 어, 노란색이 많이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딱 두 아이 있어서 이렇게 이 세트에 한번 묶어봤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도 식재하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어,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고요. 다리 이렇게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약간 장식을 이렇게 달아주셔서 이가라고 이렇게 써져 있죠. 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육천 원이고요. 세트 묶어드리면 네 개 육만 사천 원, 육만 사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, 어, 여기에는 이렇게, 어, 만 육천 원짜리 사는데, 어, 이만 원짜리가 갑니다. 이만 원 이상 됐던 거예요. 이 아이. 어, 지금 사이즈 재보면 지금 어, 이렇게 되면 구 센티미터, 살짝 좀 타원이어서 구 점 오, 어, 이렇게 되면 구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, 이 아이 지금 이만 원 상당의 하나 따라가면서 지금 세트 육만 사천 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이렇게 네 아이, 지금 앞에 아이와, 어, 디자인은 같은 아이인데 앞에 아이, 어, 가운데 아이가 노란색이었다면 이 아이는 좀 흰색이죠. 어, 이 아이도 역시나 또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노랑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묶으려다가, 어, 지금 이가 하면 이 칼라가, 이 칼라가 기본적인 칼라잖아요. 그래도 기본적인 칼라는 가지고 계셔야겠길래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봤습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네 개 묶어드리면 지금 육만 사천 원, 육만 사천 원인데 살짝 이 아이가 이 아이보다 키가 좀 살짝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 이 아이 재볼게요. 어, 내경 십이 나옵니다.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삼 점 오 되는 아이. 키는 구, 어, 구 센티미터가 살짝 낮고요. 어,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아이, 어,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인데 이쪽은 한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어, 이 아이들 지금, 어, 세트 육만 사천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, 어, 같은 아이였죠. 따라갔던 아이 이만 원짜리. 이게 지금 이만 원 상당의 아이예요. 어, 이렇게 이, 이번에는 여기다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, 지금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씩이고요. 세트 묶어드리면, 어, 이만 육천 원에 세 개면 얼마인가요? 어, 칠만 팔천 원이네요. 칠만 팔천 원. 어, 이 아이들 지금 사이즈부터 재볼게요. 내경 십일 나옵니다. 키는 낮은 부위가 십일 나오고요. 높은 부위는 십이 나오네요. 이 아이들 몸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색감 굉장히 예쁘고 몸매도 예뻐요. 이 아이들 약간 단지 형태지만, 어, 입구가 넓어서, 어, 식재하는데 충분히 가능하고요. 나중에 이게, 어, 분갈이 할 때도 충분히 뽑아내기 충분합니다. 그 입구하고 바디하고 약간, 약간 오므려지긴 했지만, 어, 넓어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. 앞에 장식도, 어, 이게 예전에 한옥의 그 문, 이 문고리라고 하나요? 이 문고리 이렇게 하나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문고리 형상입니다. 그리고 이가 이렇게 표현해 주셨네요. 그리고 다리도 좀 굉장히 좀 깔끔하게 달려 있고요. 어, 이 아이도 역시나 흙, 지금 다육이가 좋아한다는 흙, 흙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.
아, 단가는 말씀드렸죠. 이렇게 세트 어, 칠만 팔천 원인데 삼천 원 우수리 제하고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어, 이렇게 지금 어, 이게 원형 약간 롱분 형태예요. 어, 긴 롱분은 아니고 살짝 롱분. 어, 이 아이도 어, 목대 굵은 아이 이렇게 식재해도 되고요. 어, 창도 하나 식재해도 되는 아이, 군생도 가능합니다. 어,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이렇게 되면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렇게 되면 구 점 오 되네요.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, 이 아이 하나 이렇게, 이 아이도 이만 원 이상 했었죠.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, 지금 어제 이 아이들 어제 온 아이들인데, 어, 포장을 풀다가 어제 이 세 개만 있어가지고, 어, 세 개 어제 세트 올려드렸었는데, 어, 어느 분께서 이렇게 가져가셨거든요. 근데 두 개가 더 나오더라고요. 어, 하지만 색감은, 어, 살짝 좀 어제 거하고 달라요. 어제는 이런, 이런 색감이었다면 오늘은 이렇게 두 개가 남아있네요. 그래서 이, 지금 이 아이하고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었죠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삼만 삼천 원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칠천 원이에요. 어, 칠만 칠천 원인데 여기는 우수리 이천 원만 떼야겠습니다. 이천 원 떼면 칠만 오천 원 되는 거죠. 어, 그리고 여기 만 팔천 원짜리 어, 덤으로 따라가는데 이 아이 창 군생 가능한 아이입니다. 사이즈 제법 커요. 이 아이. 어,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키, 키도 역시나 십이 점 오 되는 아이네요. 예, 만 팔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, 어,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, 뭐죠? 방울복랑인가요? 방울복랑 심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녹기란을 심어도 예, 녹기란 심어서 살짝 느렸더라도 톤이 같은 톤이지만 살짝 좀 예, 그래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, 그리고, 어, 원종 방울복랑, 어, 심어놓으니까 상당히 수형이 높게 심어놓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 살짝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준비해 봅니다. 이 아이들 지금 색감이 살짝 다르죠? 어, 기, 기본적으로 지금 이가도에 하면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는데 둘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약간 좀 단지형이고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 지금 식재되어 있는 거 있죠. 익스펙트리아 철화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어울려요. 그리고 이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, 어, 보는 것보다 이렇게 식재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역시나 아시죠? 이가도에 하면 지금 뿌리 발육 상태 굉장히 좀 좋고요. 흙을 바꾼 뒤로 굉장히 좀 좋아지면서 어, 그리고 화분이 일단은 좀 가벼워졌어요. 굉장히 좀 화분이 가볍습니다. 덩치에 비해 굉장히 좀 가볍고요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. 어, 사이즈 재보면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이고요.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팔천 원이죠. 칠만 팔천 원인데 역시나 여기 지금 칼라, 이 아이가 같은 칼라고 이 아이가 좀 살짝 다른 칼라죠. 어, 이 아이, 어, 덤으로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네 개.
이렇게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팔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, 지금 살짝 롱분 형태의 두 아이, 지금 코, 어, 이 아이는 코사지가 지금 아래로 향해 있고요. 이 아이는 좀 위로 솟구쳐 있죠. 어, 이 아이 지금 이 꽃 설명드렸죠. 이 아이 지금 작가님께 여쭤봤더니 이 아이가 데이지가 아니고 어, 우리 들꽃이죠. 이렇게 구절초 이렇게 표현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, 어, 꽃 표현도 굉장히 좀 예쁘고, 어, 잎사귀 자체가 입체형으로 이렇게 표-, 어, 입체감 있게 표현해 주셔서 굉장히 좀 예쁩니다. 이 아이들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어, 이렇게 됐을 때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키는 십사 되는 아이, 가운데 있는 아이 지금 살짝 재보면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이 되는 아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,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이죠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, 어, 세 개 칠만 사천 원. 어, 여기, 어, 이렇게 지금 두 개, 두 개 이렇게 엮어보시라고 이 아이 같은 아이죠. 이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칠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도 이렇게 세 아이, 지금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. 가운데 있는 아이가 살짝 좀 키가 크죠. 왼쪽, 어, 어, 좌우에 있는 아이가 살짝 좀 키가 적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아이들 어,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숫자, 어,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, 어, 사이즈 살짝씩 좀 차이 있을 수 있고요. 어, 키 큰 아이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. 이 아이 지금 내경 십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삼 되는 아이, 오른쪽 한번 재볼까요? 이 아이 십일 나오고요. 키는 십이가 살짝 안 되는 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. 역시나 여기도 지금 이만 이천 원짜리죠. 같은 아이 이렇게 네 개 보내드리면서 세 개 가격으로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아이들 이렇게 세 개 올렸는데 이 아이들 지금 살짝 좀 사이즈가 다르죠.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디자인도 좀 살짝 다릅니다. 어, 비슷해 보이지만 디자인 좀 살짝 다르죠. 이렇게 보시면 장식 달려있는 모양이 살짝 좀 다르죠. 어, 이 아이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사천 원, 칠만 사천 원이면서 어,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왼쪽 아이 사이즈 재면 어, 지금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삼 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, 어, 내경 십 센티미터에 키가 십이 되는 아이, 이 아이들 지금 역시나 같은 아이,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보시라고 이렇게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칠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준비했습니다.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좀 키가 크고요. 왼쪽 오른쪽 아이들은 창분이죠. 이 아이들 지금, 어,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.
키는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네요. 가운데 있는 아이는 지금, 어, 안쪽과 안쪽 재면 십 점 오 나오고요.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이 나옵니다. 이 아이 키는 십사 되고요. 이 아이 지금 개-, 어, 개별 단가 이만 육천 원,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육천 원, 칠만 육천 원이면서, 어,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죠? 어, 바-, 어, 몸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색감도 이렇게 봐주시고 다리 깔끔하게 달려 있고요. 앞에 코사지 굉장히 좀 예쁘게 달려있죠. 어, 이 아이 아시죠? 제가 구절초라고 이렇게 표현했잖아요. 어, 우리 들꽃 구절초로 이렇게, 어, 코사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가 이렇게 또 써져 있고요. 어, 이 아이들 상당히 사이즈, 사-, 어, 화면상의 사이즈 굉장히 좀 커 보이지만 열어, 열었습니다. 사이즈 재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세트 지금 칠만 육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이가 지금 트윈분 굉장히 좀, 어, 요즘 굉장히 좀 인기가 많죠. 이 아이. 어, 트윈분도 굉장히 예뻐요. 어, 만 이천 원씩 이렇게 판매했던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놔드리는데 사이즈 재봐드릴까요? 이 아이도 지금 내경 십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네요. 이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칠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새 아이, 지금 이 아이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보시면 저 뒤에 지금 화이트 그린이 식재되어 있죠. 어, 굉장히 좀 예쁩니다. 어, 이 아이들 이렇게 식재해 보시라고 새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. 지금, 어, 가운데 있는 아이는 코사지가 이렇게, 어, 이 아이가 뭐라고 그랬죠? 구절초 이렇게 표, 어, 꽃을 달아주셨고, 이 아이는 이렇게 장식을 옆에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몸매가 굉장히 좀 예뻐요. 어, 깜찍하게 예쁩니다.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 드릴게요. 어, 사이즈 재면, 어, 내, 내경 구 점 오 나옵니다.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일 점 오 되는 아이네요. 키는, 어, 키도 십일 점 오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한번 재볼게요. 이 아이도 구 점 오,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씩이고요. 어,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인데, 어, 이 아이에게는, 어, 이 아이도 창분이죠. 어, 사각이지만 아래서 보면 원형인데 사각으로 이렇게, 어, 표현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이 아이 이렇게 사이즈 한번 재보면 십일 점 오 나오네요. 이렇게 재도 십일 점 오 되는 아이, 키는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. 어, 그래서, 어, 군생창 식재 가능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역시나 흙, 어, 굉장히 좀, 어, 가볍습니다. 흙을 이렇게 다육이가 좋아한다는 흙을 써서 굉장히 좀 가볍고 굉장히 예뻐요. 어, 앞에 고사지도 굉장히 예쁜 아이. 어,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올려서 지금 세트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네 아이, 지금, 어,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식재되어 있죠. 호레뉴 이렇게 식재된 아이입니다. 어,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 지금 화이트 그린이 식재, 어, 화이트 그린이 식재되어 있는 아이, 어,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잴게요. 어, 이쪽 아이 사이즈 재보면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 재면 십 센티미터 되네요.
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어, 안쪽과 안쪽 재면 구 점 오, 바깥쪽과 바깥쪽 재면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, 어, 키도 십일 점 오 되는 아이네요. 이 아이들은 지금 개별 단가 이만 이천 원, 이만 이천 원. 이 아이들은 만 사천 원, 만 사천 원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이천 원이죠. 칠만 이천 원인데 여기에는 어, 굉장히 좀, 어, 넉넉한, 넉넉한 창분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흙, 어, 내부 깔끔하고요. 흙, 지금 바뀐 흙으로 써서 굉장히 좀 좋은 아이죠. 어, 지금 바깥쪽, 바깥쪽 십칠 점 오 나옵니다. 안쪽, 안쪽은 십육까지 되는 아이. 이 아이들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 이렇게 하나 올려서, 아이고 여기다 올릴까요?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칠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네 아이, 지금 이 아이들 먼저 보여드리면, 어, 내부 깔끔하죠. 역시 흙 이렇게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흙. 그래서 한 손에 쏙 들어지만 사이즈 제법 큽니다. 어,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, 어, 이렇게 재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재면 구 센티미터 되네요. 어, 지금 오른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을 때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이렇게 재면 십 점 오 되는 아이. 어, 이 아이들, 아이고, 이 아이 거꾸로 놨네요. 이렇게. 어, 이 아이들 지금 보시면 약간 이렇게 봤을 때 약간 하트 모양이죠. 하트. 어, 굉장히 좀 예뻐요. 이 아이도 식재했을 때, 어, 보셨죠? 후레뉴 식재해 놓은 거. 어, 지금 이렇게 요런 느낌 나는 아이. 어, 식재하는데 저 안으로 전, 어, 코사지 부분이 지금 이 코사지 부분이 안으로 살짝 접었, 어, 지만 이렇게 식재는 전혀 문제 없더라고요. 제가 식재해 보니까 식재는 전혀 문제 없고 굉장히 이 아이도, 어, 화분이 가볍습니다. 지금 가운데 두 아이 좀 작은 아이죠. 양쪽 큰 아이 좀, 어, 양쪽 아이들은 좀 큰 아이. 어, 이 아이들은 지금 개별 단가 만 팔천 원이고요. 이 아이들은 지금 만 사천 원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사천 원이면서, 어, 이 아이에게는 이렇게 이 아이들이 지금 이만 팔천 원씩 했었나요? 어, 이렇게 굉장히 좀 사이즈 크죠. 어, 이 아이 사이즈에 보면 십이 나옵니다. 이렇게 또 십일 점 오 되네요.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. 이 아이들 지금 창식재도 되고요. 군생, 어, 다 가능합니다. 어, 이 아이 이렇게 하나 오, 아이고, 올릴 수 있나요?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노랑과 흰색의 만남입니다. 지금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팔천 원이고요. 이렇게 봤을 때 하트 모양 되는 거죠. 어, 지금, 어, 전 부분 안쪽으로 살짝 구부려서 지금 코사지 예쁘게 달아주셨고요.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십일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팔천 원. 이렇게 네 개 묶으면 칠만 이천 원이죠. 칠만 이천 원인데 어, 여기에는 어떤 게 하나 가야 될까요? 어, 어, 요놈.
요 아이 지금, 어, 지금 이 아이들은 노란색 두 개, 흰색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더 이상, 어, 이 같은 아이들로 이렇게 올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파랑색, 어, 이가도예의 지금 이게 기본색이죠. 이가도에서 만들어 주신 기본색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지금, 어, 세트 칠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는 이렇게 세 아이, 지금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삼천 원이고요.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구만 구천 원이 되는 거죠. 어, 사이즈 먼저 잴게요. 가운데 있는 아이 먼저 해보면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바깥쪽과 바깥쪽은 십삼 되네요. 키는 십사 되는 아이, 이 아이들도 역시나, 어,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. 몸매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굉장히 좀 예쁘죠, 색깔. 어, 이렇게 앞에, 어, 약간 좀 장식 띠도 하나 두르고 있고요. 이가라고 돼 있네요. 이 아이 색감 굉장히 좀, 이 아이는 독특해요. 색감 자체가 굉장히 독특, 독특하고, 어, 쉽게 만들지 않는 아이 같아요, 이 아이들은. 어, 이 아이들 지금 두 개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어, 두 개, 두 개밖에 없네요. 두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 묶어봤고요. 어, 이 아이에게는 지금, 어, 구만 구천 원인데, 어, 구천 원 우수리 제하고 구만 원 세트 묶어드리면서, 어, 이 아이 어, 색감 소라색이죠. 소라색인데 이 앞에 살짝 유약이 번짐이 좀 발생을 했어요. 그래서 식재는 전혀 문제없고 보기에도 그렇게 썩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약간 탈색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자연스럽습니다. 그래서, 어, 삼만 삼천 원짜리죠. 삼만 삼천 원짜리 여기 살짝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세트 구만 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는 프릴프릴 창분 세 개, 어, 세트 구성해 봤습니다. 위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아이 지금 저 뒤에 지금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, 이 아이들이거든요. 이 아이, 어, 이 아이는, 어, 이 아이는 한 단계 큰 사이즈죠. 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. 어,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. 어, 화면이 계속 흔들려서 어지럽, 어지러우시죠? 어, 이 아이들 지금 내경 재보면, 어, 내경 십오 나옵니다. 키는 낮은 부분 십일, 높은 부분은 십이 나오네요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원. 어, 세트 구만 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역시나 같은 아이죠. 삼만 원짜리. 어, 삼만 원짜리 같은 아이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는 프릴프릴 대품 창분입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팔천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육천 원이죠. 사이즈 재볼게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어, 내경 십구 나오네요. 바깥쪽과 바깥쪽은 이십삼 나옵니다. 키는 낮은 부분 십이 나오고요. 높은 부분은 십삼 나오네요. 이 아이들 지금 어, 저 뒤에 지금 어, 저게 뭐죠? 천대전송 철화 이렇게 식, 식재되어 있는 아이 보이시죠? 저렇게 사이즈 굉장히 좀 넉넉합니다. 그리고 사이즈 굉장히 제 손이 크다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. 어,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칠만 육천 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에게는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이게 굉장히 좀 깜찍한 창분이에요. 이 아이도 어, 지금 내경 사이즈 지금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. 어, 이 아이 키가 얼마나 나올까요?
어, 키도 역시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네요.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인가요? 어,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네. 자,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내놓을까요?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보내드리면서 세트 지금 칠만 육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역시나 창분이고요. 저 앞에 코사지가 굉장히 좀 예쁜 창분입니다. 어, 몸매 한번 이렇게 보시면 딱 이렇게 돌려봐 드릴게요. 내부도 역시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. 다리 이렇게 튼실하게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. 어, 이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코사지도 굉장히 좀 예쁘게 달아주셨죠. 어, 사이즈도 넉넉해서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보면 어, 내경 지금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쟀을 때 십사 나오네요. 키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옆에 있는 아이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있는 아이도 십일 살짝 좀 넘는데 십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 아이들 지금 기계로 이렇게 찍어내는 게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살짝씩 사이즈는 다를 수 있고요. 이 아이들도 역시나 흙, 어, 다육이가 좋아하는 흙을 이렇게 써서, 어, 뿌리 발육, 어, 물마름 굉장히 좋고, 어, 어, 그 다음에 굉장히 좀, 이가, 이가도의 어, 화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가볍다는 게 특징이죠. 굉장히 좀 가볍습니다. 이 아이들, 어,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이고요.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사천 원이면서 여기도 역시나 똑같은 아이죠. 이만 팔천 원짜리, 이만 팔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가면서 세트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창분입니다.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좀 살짝 큰 아이고요. 왼쪽과 오른쪽 아이 살짝 좀 적은 아이들이죠. 이 아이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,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, 이만 팔천 원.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구만 천 원인데, 어, 사이즈 먼저 잴게요. 큰 아이 재보면 지금 십칠 점 오 나오네요. 바깥쪽과 바깥쪽은 이십 점 오 되는 아이. 키는 이십이 점 오 되고요. 왼쪽 아이 한번 재볼게요. 이렇게 되면 십사 나옵니다. 키는 어, 십 점 오가 살짝 안 되는, 십 센티미터는 살짝 넘고 십 점 오는 살짝 안 되는 한 십 점 이 정도 됩니다. 어, 이 아이들 지금, 어, 세트 이렇게 묶어드리면 구만 천 원인데 여기는, 어, 천 원 우수리 제하고 여기 삼만 오천 원짜리죠. 창분. 이 아이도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. 어, 사이즈 재봐드릴게요. 어, 내경 십육 나옵니다. 키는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, 어, 깔끔하고 몸매, 몸매도 앞에도 이렇게 장식 예쁘게 달려있죠. 깔끔한 아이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지금 세트 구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대품창을 식재할 수 있는 지금 대품창분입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군생도 가능하고요. 어, 합식을 해도 되고 지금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대품창까지 가능한 아이들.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이번에는 왼쪽 아이 한번 재보겠습니다. 어, 내경 열여덟 나옵니다. 키는 십이 되는 아이. 이 아이는 좀 작아 보여요. 십일.
이 아이는 십일, 어, 이 아이도 십일 정도 되네요. 어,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삼만 오천 원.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리면 십, 어, 십만 오천 원이죠. 십만 오천 원인데 오천 원 우수리 제하고 십만 원 이렇게 세트 시-, 어, 십만 원 보내드리면서, 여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이가도에 굉장히 좀 핫한 분이죠. 어, 트인분. 어, 하나에 만 이천 원씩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굉장히 좀 식재했을 때 이 아이들도 예쁘죠. 어, 이렇게 내부도 깔끔하게 돼 있고 다리 살짝 벌려서 균형감 있게 이렇게 잡아주셨습니다. 바닥도 깔끔하죠. 어, 트임이 좀, 어, 더한 데가 있고 살짝 덜한 데가 있어요. 그렇지만 자기가 원하는 이렇게, 어, 아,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왼쪽에 이렇게 살짝 올려드리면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는 거죠. 근데 오른쪽도 비어 있습니다. 오른쪽도 하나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가운데 비어 있는 건 아시죠? 제 마음 가득 담아서 이렇게 세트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이번에는 프릴프릴 창분입니다. 이 아이들도 대품 창분이고요. 어, 개별 단가 삼만 팔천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은, 어, 삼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어드리면 십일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천 원 우수리 제하겠습니다. 사천 원 우수리 제하고, 어, 세트 십일만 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가운데 아이 한번 재볼게요. 어, 내경 열여덟 살짝 넘습니다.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높은 부위 십이, 낮은 부위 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 지금, 어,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, 어, 흙 지금 마사 많이 섞여 있는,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요. 이 사이즈 비해 굉장히 좀 가볍고, 어, 다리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색감도 굉장히 예쁘죠. 바디 이렇게 보시면, 그리고 전 부분을 살짝 좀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해주셔서 굉장히 좀, 어, 예뻐요. 어, 그리고 멋집니다. 그리고 이 전에 예, 코사지 살짝 달아주셔서 엣지 있게 예쁘게 표현해 주셨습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십일만 원 이렇게, 어, 세트 구성해 드리면서 역시나 여기도, 어, 트인분이죠. 앞선 아이와, 예, 앞선 아이에 이렇게, 어, 서, 서, 선물 따라갔던, 어, 이렇게, 어, 왼쪽 하나 채워드리고요. 오른쪽도 같은 아이로 채워드리고 가운데는 역시나 제 마음 가득 담아서 십일만 원에 세트 보내드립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, 어, 네 아이 올렸습니다. 이 아이들 지금 가운데 있는 아이 색깔, 어, 컬러가 좀 살짝 다르죠. 어, 이 아이. 어, 이 아이 어제 가마문 열릴 때 딱 두 아이만 나왔어요. 어, 두 아이만 나와서 딱 한 분께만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아이. 어, 이 아이 그리고, 어, 더 이상 안 나올지도 모르겠고, 일단 이 아이들 지금, 어, 색, 어, 이가도에서 만들 때 없는 색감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희, 희소성이 있는 거죠. 이렇게 가졌을 때 좀 자부심도 있는 아이들인 것 같고요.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릴게요. 어, 내경 십이 나옵니다. 키는 구 점 오가 살짝 안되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만 육천 원이고요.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사천 원, 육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에게도 역시나 굉장히 좀 예쁘죠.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좀 예쁜 아이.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살짝 원형이 아닌 살짝 이렇게 굴곡을 줘서 굉장히 좀 예뻐요. 이 아이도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바디도 예뻐요. 여기에 창 하나 딱 올려놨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깜찍하게 예쁠 것 같습니다. 그쵸?
이 아이 만 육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세트 육만 사천 원 묶어드립니다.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이가도예 공방분 삼 일 동안 영상 꾸며봐 드렸었는데 어떠셨나요? 이가도예 공방분 어, 화분이 많이 좀 예뻐졌죠. 어, 색감도 굉장히 좀 차분해진 것 같고, 특히나 흙을 이렇게 바꾸시고 굉장히 좀 화분이 가벼워졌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 또 다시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영상 삼 일 동안 꾸며봐 드렸고요. 어, 또 영상 이렇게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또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, 그리고 또 내일 월요일, 어, 월요일이잖아요. 월요일도 행복하게 보내시고, 내일 저녁 저는 어, 지천분으로 영상 꾸며서 찾아올 겁니다. 지천분 올려드릴 테니까요. 어, 또 제 영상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천분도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저녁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